아 뭐야, 차에 진짜 에어컨 필터가 없잖아. 아, 이 몇천만원짜리 차에 꼴랑 사천원짜리 필터가 없단 말이야? 아이, 나 어이가 없네.
안녕하세요, Jin입니다. 네, 말레이시아로 이주해서 얼마 전에 차량을 구입했습니다. 혼다 br-v라는 모델로 구입했고요. 말레이시아에서 차량을 구입하는 방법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 말레이시아 현지 차량인 페로도아나 프로톤 차량을 구입하는 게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일본 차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동남아 쪽은 거의 일본 차가 시장을 많이 점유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현대차나 기아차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길 가다 보면 가끔씩 한 대씩은 보이긴 하더라고요. 뭐 구입할 수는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말레이시아에서는 판매량이 적어서 혹시 문제가 생겼을 때 부품 수급도 좀 걱정이 되고요.
네, 일단 br-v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요 br-v라는 모델은 인도랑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멕시코, 네팔, 파키스탄, 필리핀, 타일랜드 여기에서만 판매를 하고 일본, 싱가포르, 한국, 중국, 오스트레일리아, 카나다, 미국에서는 판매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동남아나 뭐 이런 남미 시장을 겨냥해서 만든 전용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말레이시아에 생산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 뭐 네, 좀 일본 차라기보다 말레이시아에 생산하는 차량, 차량이니까 말레이시아 차량이라고 해주면 좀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말레이시아 내부에서 생산하니까 부품 수급도 굉장히 괜찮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뭐 뽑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현대기아차들도 좀 이 동남아 시장을 좀 겨냥해서 뭐 새로운 모델도 개발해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동남아시아 시장이 굉장히 크고 뭐 공략해볼 만 하다고 생각하는데 현대기아차에서 동남아향으로 아주 좋은 모델이 나오면 바로 차 바꿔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입한 필터는요, 라자다에서 뚜껑이 있는 모델로 사십삼 링깃에 배송료 사 링깃 해서 사십칠 링깃에 구입하였고요. 뚜껑이 없는 필터는 십이 링깃이면 구입할 수 있네요. 필터에 비알브이용이라고 표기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원가 절감 차원에서 빠진 것 같네요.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네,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네, 설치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설치 시간은 네, 영상 찍어 놓은 걸로 보니까 한 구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먼저 조수석 쪽에 있는 글러브 박스를 엽니다. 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양쪽 옆을 잡고 안쪽으로 누르면서 아래로 툭 당기면 툭 빠집니다. 네, 그 안쪽에 필터 모양으로 이렇게 자를 수 있게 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거기를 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칼 쓸 일이 있을 때는 명품 칼을 써줘야죠. <laughs> 이민 간다고 친한 형님이 사주신 칼인데 저 같은 공구 덕후들한테는 에르메스랑 동급이죠. <laughs> 네, 필터가 들어갈 자리를 칼로 잘라줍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생각보다 잘 안 잘립니다. 명품 칼로 잘라주셔야 해요. 자르는 영상은 지겨우니까 빨리 가보겠습니다.
플라스틱을 뜯어내니 필터 자리가 있네요. 아, 몇천만원짜리 차에 십일 링깃짜리, 그러니까 한 삼천오백 원 정도밖에 안 하는 필터를 안 넣어준다는 게 정말 어이가 없네요. 구입한 필터에 뚜껑을 달아서 간단하게 장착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필터 교체할 때는 십이 링깃짜리를 사서 이렇게 뚜껑을 열고 교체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글러브 박스는 열었을 때랑 같이 안으로 살짝 오므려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정말 간단하죠? 요즘 뭐 헤이즈도 엄청 심한데 빨리 하나씩 구입들 하셔서 에어컨 필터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말레이시아의 다른 차량들도 혹시 에어컨 필터가 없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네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